안녕하세요 블비들, 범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5 스크랩 다꾸를 할 건데요. 전에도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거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혼자 다꾸하면 이렇게 전구색 조명 켜놓고 하거든요. 요렇게도 한번 찍어볼게요. 그리고 영상에 목소리가 좀 울린다는 거를 저도 느끼고 여러분들도 느껴서 오랜만에 마이크를 써보는데 어떤 게 더 나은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먼저 사용할 다이어리는 루즈리프 바인더고요. 저는 예전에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스크랩도 하면서 스티커도 붙이고 일기도 쓰는 이런 다이어리예요. 일상에서 모은 이런 라벨지, 이런 재료 모으면서 자기 취향 스티커 가볍게 붙이고 하면은 좀 덜 부담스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 최근에 야금야금 모아놓은 것들 있거든요. 얘네 사용해서 꾸며보도록 할게요. 짠! 먼저 이 노트 띠를 잘라볼게요. 이거는 웍스 노트에 이렇게 감겨져 있던 띠예요. 요거거든요. 이 노트는 웍스에서 작년에 그냥 선물로 보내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쓰게 된다면 어떻게 사용을 할지 그 용도를 이사하기 전부터 생각을 해뒀거든요. 그게 뭐냐면 모닝 페이지를 쓰는 노트로 쓰고 있습니다. 어디를 써볼까요? 모닝 페이지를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간단히 말하자면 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일기를 세 페이지 쓰는 거예요. 어, 아무 말이나 써도 되고요. 진짜로 아무 말 대잔치로 쓰는 게 룰이에요. 이거를 이쪽에 붙일게요. 이거는 좀 여백을 두고 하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 정도? 그다음에 스티커 요거를 쓸게요.
이렇게 귀엽구만요. 저는 아무 말 대잔치 일기의 장점을 이미 알고 있긴 하거든요. 원래도 따로 쓰는 일기장이 있는데 밤에 쓰면은 보통 감정 쓰레기통이 되기 일쑤잖아요. 근데 아침에 쓰는 모닝페이지라는 게 있다는 걸 알고 나서 아침에 쓰는 걸로 바꿔봤는데 어, 좀 더 생산적인 내용을 쓰긴 하더라고요. 저도 아직 쓴 지 일주일밖에 안 되긴 했지만 어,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한 그래도 적어도 한 달은 써보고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는 요거. 요거는 제가 모닝페이지 쓰면서 같이 쓰고 있는 만년필 설명서입니다. 저는 파이로트의 프레라 F촉 쓰고 있고요. 여기서 좀 노랑노랑한 거 잘라서 써볼게요. 일어나자마자 A5 용지 한 장 분량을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나마 손에 힘이 덜 들어가는 만년필로 쓰고 있고요. 만년필을 쓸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이렇게라도 써서 좋더라고요. 만년필의 그 펜촉 닿는 그 마찰음이 듣기가 좋더라고요. 이 가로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로로 넣어볼게요. 어떻게 생겼냐면 요겁니다. 예쁘죠? 약간 버터색? 제가 좋아하는 요런 색깔이라서 좋고요. 이렇게 F촉이고 안쪽에 잉크 충전해서 쓰는 방식입니다. 제가 이 모닝페이지를 쓰고자 하면서 밤낮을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또 일찍 일어난 지도 일주일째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붙이고 이 달 쪽에 체크를 해줄게요. 요걸로 요걸로 낮 쪽에 체크. 이렇게. 그래서 열 시 반쯤에 누워서 아침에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사이에 일어나는 게 <laughs> 저의 목표예요. 그리고 요 다꾸는 제가 쓰고 채우고 쓰고 채우고 하는 게 좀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일기 쓰면서 중간중간 나눠가면서 다꾸를 해볼게요. 이 펜은 아이코닉의 non-slip 젤 펜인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써주고 중간에 이거 마테로 나눠줄게요. 세 칸. 다음에 여기 요거 다이소 스티커북이거든요. 이 사이즈가 조그매서 책상에 놓고 쓰기 좋습니다. 여기서 요거 그리고 여기 나눌 때는 스푸님 닷닷으로 나눌게요. 이렇게 나눠주고요. 이게 파란색 물결 모양이라서 개구리가 있는 것도 그렇고 강가 이런 느낌도 나네요. 다음은 요거를 넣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운동복 팬츠입니다. 얘만 뗄 수 있을까? <gasps> 안 돼, 안 돼. 여기다 넣으면 사이즈가 딱 맞겠어요. 이 운동복 택은 저도 최근에 뗐어요. <laughs> 옛날에 산 건데 겨우 떼서 입고요. 요거 운동하는 거 붙여볼게요. 요즘에 좀 건강하게 먹고 있다 보니까 운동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운동도 짧지만 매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트 깔아놓고 하고 있는데 슬로우 버피라고 천천히 하는 버피 테스트 있거든요. 그거 <laughs> 십 분만 하면은 땀 진짜 얼굴에 주룩주룩 납니다. 이제 십 분 하니까 백 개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모닝페이지 쓰고 그다음에 운동하고 씻고 밥 먹는 게 저의 아침 루틴이에요. <laughs> 이제 열심히 시간을 활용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리고미 요거 우주 최강 갓생 예약 붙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 요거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커트러리 보관함 택이랍니다. 이제 다꾸할 때 스티커 사면 바인더 필요하듯이 살림살이 늘어가니까 그에 맞는 보관함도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에 저렴한 거 많으니까 야금야금 사오고 있답니다. 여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거. 요거는 몬드님이 집들이 선물로 주신 룸 스프레이 교환증이에요. 몬드님이 딱 제 취향으로 선물해 주셔서 바꿀 일이 없어졌기도 하고 예뻐서 붙여보기로 합니다. 이게 프레시그라스라고 자연 풀향? 요런 향인 것 같은데 좋더라고요. 복층에 침대 마테 두고 쓰고 있습니다. 일단 자르고, 오, 완전 얇게 뜯었어요. 오, 뭔가 얘네 크기가 거의 비슷해서 뭔가 재미가 없는 느낌이라 그럼 반만 쓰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얀색이라서 잘 안 보이는 것도 있고 좀 라인을 주기 위해서 요거를 쓸게요. 요것도 그거예요. 모조지. 제가 모조지 추천할 때 요거는 얘기를 안 드렸는데 인디고 브랜드의 기본 아코디언 스티커 팩입니다. 여기도 뭐가 많거든요. 중복 없이. 짠! 예쁘죠? 여기에 딱 들어갈 것 같지 않나요? 오, 이런 느낌. 이거 딱 들어가는 걸 찾아야겠다. 이거 너무 딱 아닙니까? 이거? 딱인걸? 이 자연 향기니까 초록색인 것도 잘 어울리네요. 여기가 딱이요. 이렇게. 오, 예뻐. 그리고 여기 로고도 잘라볼게요.
그리고 스티커. 스티커는 요거 뭔가 푸릇푸릇한 풀 느낌? 요걸로 붙여줄게요. 요것도 예쁘겠다. 이렇게. 오, 좋아 좋아. 그리고 본드님 집들이 왔으니까 홈 요것도 붙여줍니다. 홈. 이렇게. 그리고 제가 또 요즘에 하는 거는 책 읽기. 책 읽기도 자기 전에 하고 있습니다. 이거 큰 거 넣을까요? 뭔가 스티커를 많이 안 붙인 것 같아요. 요거 요렇게. 뭔가 딱인데? 근데 여백 남기고 한다 해놓고 결국 꽉꽉 채워서 하게 되네요. <laughs> 이쪽에 책도 놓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글씨 들어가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마테로 채워주겠습니다. 마테는 요거 최근에 산 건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핑크, 파랑? 여기 중간중간 분홍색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분홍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로로. 그리고 여기 단락도 나눠주고 싶은데 데코로 나눌게요. 데코를 꼭 이렇게 뽀짝이처럼 안 써도 같은 거를 연달아서 붙여주면은 나눠주는 라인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런 애매한 데도 스티커로 채워줄게요. 지금 요 장 스탠드도 켜놓고 있거든요. 이거랑 이렇게. 그러면 이제 나머지 부분에 일기를 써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다 해줬고요. 제가 또 까먹고 <laughs> 날짜를 안 썼습니다. 뭐 괜찮아요. 여기가 조금 허전하니까 알파벳 단어만 쓰고 끝내보겠습니다. 원래 모닝 루틴이라고 쓰려고 했는데 너무 길어서 해를 모닝으로 대체를 해줬습니다. 다이소 거예요. 그리고 날짜를 안 써가지고 패스할까 하다가 제가 날짜를 안 쓰면 불비들이 또 열심히 알려주기 때문에 <laughs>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에 숫자 팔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걸로 표시를 해주고, 어, 이거 말고 이거 동그라미 표시할 수 있는 걸로 여기다 팔 동그라미 해주고, 그다음에 숫자 그걸로 간단하게 십육만 붙일게요. 알아볼 수 있겠죠? 미래에 제가 <laughs> 팔월 십육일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했고요. 꽂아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스크랩 하면서 다꾸도 같이 해봤는데요. 요것도 재밌어요. 한 판 이렇게 꾸미는 거 재밌고, 이렇게 퍼즐 맞추기 하면서 이렇게 계단 많이 만들어주면 더 귀엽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다꾸 하고 싶은 사람이랑 스크랩 하고 싶은 사람이랑 이제 중간에 있는 사람이 하면 재밌는 그런 다꾸입니다. 그러면 오늘 다꾸는 이렇게 완성이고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